개미연합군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내일 아침 매수 버튼만 눌러도 미친 급등을 챙길 딱 세 가지 종목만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립니다. 급등이 터질 수밖에 없는 종목군들만 골라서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수익 전용 텔레그램방에서 진행을 해드립니다. 오늘도 수익을 가져갔고 그 중에 LK삼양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내용이 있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LK삼양의 주가 분석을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고요. 자, 우주산업의 대장주로서 다음 주에 대폭등할 수 있는 순간이 다가왔다. 수익 볼 수 있는 방법들은 제 영상의 핵심 정보를 참고를 하시고 아래 더보기 혹은 댓글창을 참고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신사주식 전용 매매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LK삼양의 주가와 차트 분석을 통한 타점 영상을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장의 브리핑을 간단하게 드린 후에 LK삼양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전장에 지수가 급락을 하면서 출발을 합니다. 삼천사백 포인트를 경신하면서 연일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던 코스피 지수가 오늘은 조정이 굉장히 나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트럼프의 엄청난 발언들이 나와주고 있고 환율 문제가 다시 한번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느덧 천사백이십 원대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환율에 의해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눌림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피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코스닥 마이너스 일 점 삼구 퍼센트까지 꽤나 이런 식으로 눌리게 되면서 금요일장이 재미가 없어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LK삼양은 왜 급등을 했을까요? 수급창을 보자면 지금 오전장만 하더라도 급등이 나와주면서 시장에 수급을 전부 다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무려 천칠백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소형주임에도 불구하고 현재가 천팔백구십팔 원대 등락률이 무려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세가 나와줬어요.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 소식이 하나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엘지와 스타트업 손잡고 우주산업 실증을 나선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 로봇부터 글로벌 기술을 총망라할 수 있는 엘지가 여러분들 이전에 유레카파크라는 스타트업 전시존을 씨이에스 방향으로 열었습니다. 여기서 마곡 엘지사이언스파크에서 슈퍼스타트데이 이공이오를 개최를 했고요. 여기에 따른 미래사업 에이비씨 뭘까요? 에이아이 그리고 바이오, 클린테크, 이걸 에이비씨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안에 물론 로봇과 우주산업, 사이버 보안 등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 혁신 기술이 발표가 됐어요. 거기에 지금 해당되는 게 LK삼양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용은 체크를 했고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자, 우선 이 구간만 보겠습니다.
이날이 구월 십팔일이었어요. 엘케이삼양의 주가는 장중 최대 플러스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을 해줬고, 이날 아마 제가 영상을 공유해드렸을 겁니다. 에이아이 기반 열 화상 솔루션 있죠. 이 내용이 나오게 되면서 급등이 한번 나왔어요. 단기 수급이 유입이 됐고, 하지만 연속적으로 오 거래일 물량 소화가 진행이 된 다음에 다시 한번 같은 위치에서 오늘 급등세가 나와줍니다. 이러한 완벽한 N자 차트가 그려졌다는 거예요. 이러한 모양은 여러분들 제 기록상 패턴이 있는데 N자 패턴상 금요일날 이렇게 한번 나왔잖아요. 다음 주에 이게 바로 폭등의 조짐입니다. 폭등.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데, 문제는 지금 이 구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눴을 때 저항선을 터치하고 딱 하필 이 급등이 나왔던 자리, 가장 크게 거래량이 터졌던 시초가 자리 이천십오 원, 여기가 지금 엄청난 저항선이란 말이에요. 근데 다음 주에 이거 뚫으면 한 번에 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눌려있던 물량들을 이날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터지면서 윗꼬리를 강하게 달았단 말이에요. 이 구간의 물량을 한번 소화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무겁지 않아요. 때문에 다음 주 분명 제가 말씀드렸어요. 저 신사주식이 말씀드리는데 엘케이삼양 한 번 더 엄청나게 크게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렸고 거기에 따른 타점을 여러분들이 꼭 제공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일단은 엘케이삼양의 주가 급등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가셔야 돼요. 첫 번째로 에이아이 열화상 사이먼, 이게 지금 하나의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단 말이에요. 화재와 안전 관제 수요가 확대가 됐고 융합감지 기술 기반으로 비투비가 확장할 여력이 있습니다. 또한 영상 크리에이터 수요도 굉장히 많아졌고요. 머신 비전의 렌즈로서 이 에스엠브이 팔십이 시리즈 등 산업검사 시장의 진출 사례로서 엘케이삼양이 엄청난 부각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주 목표가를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시를 드리는데, 이거 궁금하신 분들 있죠? 저 신사주식을 구독해주시는 구독 전용 이벤트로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그리고 개별 상담을 통해서 다음 주에 엄청난 수익을 텔레그램 수익방에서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앞에 보이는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상담이라고 문자 지금 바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엘케이삼양의 리스크는 어떤 게 있을까요? 당연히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기 마련입니다. 기술적인 차트 리스크로서는 여러분들 이천 원대 초반 저항을 재돌파 실패할 시에 단기 조정 가능성이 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천 원대 초반 천십오 원의 저항선이 굉장히 있다. 분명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실패할 경우 천육백 원 및 천사백오십 원 이탈 시에 엄청난 하락가속의 위험이 차트적으로 도사리고 있다. 근데 저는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굉장히 확률이 적거든요. 두 번째, 실적 리스크입니다. 적자는 일단 실적으로 지속이 되고 있어요. 재고와 총판 이슈가 다시 재발되고 신사업 수익화가 지연이 됐을 시 실적 회복도 지연이 될 거다. 때문에 유상증자 이후 희석 효과가 있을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모든 유상증자 자금을 운영자금으로 썼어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신사업을 펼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전에 너무나도 낙폭을 맞았고 불황을 겪었는데 이걸 한번 이겨내보겠다라는 의미로 시장에서 유상증자를 일으켰단 말이에요. 또한 지금 금리와 환율 변동이 조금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상증자보다는 다음 주 저항 부분을 어느 정도 눌림 효과를 줄 수 있는 하나의 변수는 뭐다? 환율이다. 환율 변동에 따른 시장의 그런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음 주 한방 공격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 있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신사주식 전용 텔레 수익정보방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입장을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이 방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 일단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이 방에만 나는 입장을 하고 싶다. 아래 번호 똑같습니다. 이칠팔사에 구삼구육으로 숫자 사 번 지금 바로 문자 빨리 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떠한 방이냐, 이런 식으로 제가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 날에도 똑같이 두 종목을 잡아드렸어요. 어떻게? 시초가 공략주 방 백 퍼센트 무료라고 적혀있죠. 저희 시초가 공략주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수 사인을 드립니다. 언제? 오전 여덟 시 전에 이런 식으로 일곱 시 오십칠 분과 여덟 시 구 분에 로킷 헬스케어 로봇주와 뉴키즈온 저출산 테마 이 두 종목을 데이 트레이딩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시초가에 매수를 하시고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매도 사인이라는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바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만 상승을 해도 우리의 최종 목표가는 뭐다? 하루에 십 퍼센트씩은 최소 수익을 가져가는 목표. 이만 이천팔백 원 이상에서 로킷 헬스케어 매도 사인 드리면서 이익 실현을 진행했어요. 수익 가져갔죠. 뉴키즈온도 똑같습니다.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자마자 칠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하고 이익을 가져갔어요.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매일매일 수익 보는 법, 이 로직을 우리가 발견을 했다는 거예요. 저 신사주식은 여러분들께 이 방법론적인 거, 공식이에요. 공식. 하루에 오전 한 시간만 투자합시다. 오전 한 시간. 오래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수익 보고 그날 끝! 이런 식으로 굉장하게 좋은 방법을 통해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공식을 통해서 매일매일 누적 십 퍼센트씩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면 일 년이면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들? 복리로 계좌 수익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침에 매수 버튼만 눌러도 미친 급등을 챙길 수 있는 딱 세 가지 종목을 제공해 드린다. 어떻게? 급등이 터질 수밖에 없는 종목군들로 여러분들께 공식을 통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 지금 바로 저 신사주식의 텔레수익정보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잠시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 숫자 사 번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바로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 위험 부담 없이 안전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혹은 어떤 종목이건 여러분들이 사면 내려가고 여러분들이 팔면 올라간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으신 분들이 가장 알맞은 방법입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